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 주위는 많은 스타들로 인해 여러 명의 선수들 이름이 돌고 있습니다. 여름 이적 시장이 공식적으로 열릴 때까지 더 많은 이름들이 나올 것입니다. 이탈리아 매체는 다음 해를 바라보며 나폴리는 계약과 함께 선수들을 정리하는 건 예견된 수순으로 봅니다. 나폴리 선수단의 아쉬운 점은 오른쪽 라인에 있다고도 보고 있습니다. 디 로렌조는 거의 혼자 뛰고 있으며 로자노와 폴리타노는 득점 부문에서 팔 골 이 도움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했다고 합니다. 또한 로보트카를 대신할 선수도 부족해 미드필더는 확실히 보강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기자 키아리엘로는 나폴리 팀이 겪고 있는 순간을 분석했습니다. 많은 팀들이 로보트카를 스크린하는 법을 배웠고 오시멘에게 공간을 주지 않기 위해 내려앉아 방어합니다. 크바라의 수비를 세 명으로 늘리고 박스 밖에서 득점하지 못하는 미드필더의 한계가 있다고 모두들 말하는데 사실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나폴리가 공을 소유하고 다른 팀들이 낮은 무게중심을 사용하면 나폴리는 더 이상 돌파를 할 수 없으며 이는 스팔레티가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베레진스키, 덴메, 은돔벨레, 로자노, 제르빈 등을 대신해 나폴리에서 영입해야 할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에서는 풀리식이 로자노의 빈자리를 채워줄 것이라 합니다. 첼시에서 뛰고 있는 이십사 세의 선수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계약이 만료되며 재계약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풀리식은 다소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고 오른쪽 공격 라인에서 로자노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풀리식은 쿨리발리와 함께 김민재 영입을 위해 제안했던 선수로 확실히 첼시에서는 정리할 선수로 분류한 것 같습니다. 첼시는 오시멘 외에도 크바라와 로보트카 등 두 명의 선수를 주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마티노는 나폴리 구단주가 보낼 생각이 없는 선수를 문의했다고 보도합니다. 또한 크바라의 계약은 사 년이 남아있지만 내년 가을에 연봉 조정이 논의될 것이라 합니다. 로자노의 자리를 채워줄 선수로는 자유계약 선수가 될 아다마 트라오레도 있습니다. 트라오레는 유월 달에 울버햄튼을 떠나는 선수로 나폴리는 몇 달 동안 구애를 해왔습니다. 라 레퍼블리카의 보도에 따르면 트라오레는 시즌당 오백만 유로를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나폴리 구단주가 정한 삼백오십만 유로를 넘어설 수 있을까요? 또한 꼴찌 울브스를 구한 로페테기 감독은 트라오레가 남기를 바라며 재계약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 이탈리아에 따르면 미드필더 카마다를 밀란이 영입할 것으로 예상하고 나폴리는 다른 타깃으로 초점을 돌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마다는 트라오레처럼 유월에 자유계약 선수가 됩니다. 카마다와 세리에 리그의 인연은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천십구 년 제노아에 입단할 뻔한 적이 있습니다. 이적 전문가인 디 마르지오는 카마다의 영입 경쟁이 밀란과 도르트문트 두 팀으로만 좁혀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밀란에서는 브라임 디아즈가 맡고 있는 포지션이나 베나세르 대신 포지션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특히 베나세르가 무릎 수술로 여섯 개월간 결장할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 중요한 선수입니다. 카마다 선수는 이번 시즌까지 아인트라흐트에서 사십사 경기에 출전하여 십오 골 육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카다마 선수에 관해서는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 또한 밀란으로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기자 조르지오 두시는 라디오 인터뷰에서 투헬 감독이 오시멘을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확실한 것은 투헬 감독이 오시멘을 특별히 요청했기 때문에 큰 영입을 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투헬 감독은 상대적으로 젊은 센터 포워드를 원합니다. 바이에른은 센터 포워드 영입에 많은 돈을 쓴 적이 없었고 큰 금액의 오시멘을 제안을 한 것은 우승에 이백 퍼센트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폴리에서는 젊은 재능 있는 선수 이강인과 쿠보, 이토 히로키에게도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폴리의 관심은 일본 매체에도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쿠보는 올 시즌 팔 골을 기록했고 소시에다드가 다른 클럽에 매각할 경우 그 금액의 오십 퍼센트는 레알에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디펜사 센트럴에서 쿠보는 육천만 유로의 바이아웃 조항이 있으며 나폴리는 이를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소시에다 측은 결정권이 있지 않고 레알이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며 최종 결정은 레알 마드리드가 할 것이라고 전합니다. 이강인에 대한 마지막 보도는 나폴리에서 이강인 영입을 승인했다는 것까지였습니다. 그 이후엔 나폴리에 관한 보도는 없네요. 버밍엄 라이브의 애스턴 빌라 특파원 애슐리 프리스는 아틀레티코에서 이강인을 바이아웃 금액으로 영입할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이강인 선수의 이야기는 정말 조용해졌습니다. 마요르카의 동료들에게서도 아무런 소식이 없습니다. 아틀레티코가 유력한 후보였지만 이강인의 바이아웃 금액을 지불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애스턴 빌라가 움직일지 지켜보겠습니다. 풋볼 팬캐스트에서는 울버햄튼이 이강인에게 관심이 많으며 꼭 필요한 선수라고 전합니다. 이강인은 이천이십일 년 울버햄튼이 라파 미르를 발렌시아에 매각할 때 울버햄튼 이적과 처음 연결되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이강인이 마침내 올여름 프리미어리그로 향할 수 있으며 클럽들은 이강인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이강인은 좋은 기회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주 스페인 언론은 이 재능 있는 선수가 유월에 팀을 떠날 수 있는 열린 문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소파스코어에 따르면 이강인은 이번 시즌 리그에서 평균 평점 칠 점 십일을 유지하며 마요르카에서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치는 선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십삼 세 이하 스카우터이자 기자인 안토니오가 트위터에 대단하다고 칭찬할 정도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유망한 공격수는 마요르카 팀에서 빛을 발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 리그에서 가장 적은 골을 넣은 팀의 로페테기는 뛰어난 공격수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유럽 오 대 리그에서 이강인 선수와 같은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이강인 선수는 구십 번당 평균 이 점 오칠 번의 공격 성공 횟수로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하는 등 다양한 특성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페널티킥이 아닌 득점에서도 상위 십일 퍼센트에 속하며 위협적이고 팀에 필요할 때 전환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로페테기 감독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측면에서의 득점력 부족으로 이강인과 같은 위협적인 선수가 이 부분을 보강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뉴캐슬이 김민재 영입을 위해 스카우트를 파견했다고 로마노 기자는 기브엠 스포츠와 독점 인터뷰를 통해 밝혔습니다. 뉴캐슬이 스카우터를 보내 김민재를 지켜봤고 맨유도 김민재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다른 클럽들도 김민재의 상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몇 주 동안 뉴캐슬 스카우트들이 김민재를 보기 위해 참석했기 때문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의 주장 디 로렌조만이 김민재보다 더 많은 경기에 선발 출전한 만큼 김민재가 훌륭하게 활약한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김민재는 인상적인 시즌을 보냈고 뉴캐슬과 맨유 등이 김민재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